월마트의 새로운 장보기 방식이 미국인들을 더욱 게으르게 만들 듯합니다. 더욱 게으르게 하는 게 가능하기는 한지는 모르겠지만요. 리테일 다이브에 따르면 월마트는 고객들이 바보 같아 보이는 VR 헤드셋을 쓰고서 made in China 쓰레기들을 살 수 있는 가상현실 쇼룸에 특허 2개를 냈다고 합니다. 월마트는 고객들이 실제로 월마트를 방문하는 대신 그 두툼한 VR 고글을 쓰고 가상 선반에서 물건을 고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후 집까지 배달해주기는 한다는군요. 미디어 포스트에 따르면 이 가상현실 방들에는 센서 피드백 시스템이 있어 온도를 조절하고 물건의 냄새와 상응하는 냄새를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걸 위해 얼마나 많은 종류의 냄새를 월마트가 만들어내야 할까요? 더더욱 쓸모없는 것은 이 센서 장치들이 또한 열, 추위, 눈, 그리고 얼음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고객들이 이러한 요소를 만나면 월마트로 뛰어들어가 쇼핑을 하기 때문이라네요. 월마트가 실제로 이 판을 바꿀 법도 한 아이디어들 중 하나라도 실행할까요? 월마트는 당연히 그러기를 바라겠지만요.